뭐라고?
내가 찍을게.
아, 됐다.
아, 내일 뭔가 감기일까? 나도 기침 존나 난다 갑자기. 몸 간, 간질간질해가지고.
간다 간다. 온다 온다. 동민아 동민아.
아이.
아 휴게
예? 아, 형님 감사합니다.
아 뒤에 다 비었다.
감사합니다.
좀 괜찮아. 정부 정부 좀.
안 다치게.
이거.
형 바로 반대. 누나 자리 체인지.
굿, 굿, 굿슛.
아 우석구 나이스 나이스.
준호, 콜.
좋다.
어이.
기아라 니가 해, 니가 해, 니가 해, 니가 해.
간다.
오. 나이스.
어이.
이.
최문구.
부상 세레모니.
한번 나가라 나가라. 이거 진짜 한번 나가라.
누구랑? 아, 아. 아, 조명이가.
이건 따라가야지 니.
뒤 한 명, 뒤 한 명.
아, good.
나이스 재문이 형.
에이.
어이.
가라 가라. Nice nice nice였다.
천천히. 하면 하면. 아, 나이스 재문이 형.
준비해라 준비해라. 어차피 다 바꿔야 된다.
힘들면 나온다. 분위기 더 올려서.
힘들.
까비.
집중.
모음씨 빡빡이 붙어줘.
사람 봐 사람 봐. 다 딸려간다 길이.
사이드 준다.
왜?
옆에 현생이 돌린다.
아, good.
예?
괜찮아, 현생이 거. 밀어내. 밀어내.
돌아. 어, 졸로 왔네.
아, 내가 내가 내가. 괜찮아, 괜찮아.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왜?
오. 믿어. 원민이 형을 믿어.
아, 까비.
친다.
올려봐 올려봐 쭉 올려봐. 가 이제 가야지.
아,
아, 지금 나도 지금 올라오는데.
다시 나가야 돼.
이케야 책임. 그래. 나와 나와.
줘도 돼. 뭐?
인철.
Good 패스. 나이스 키리야 해봐라. 안 되나?
이대 맞아.
인철 가. 인철 가, 가야지. 인철 다 됐다. 인철 다 됐다.
나이스 나이스.
아. 다 됐다.
친달. 빠르다.
굿슈.
몇 분째?
칠 분.
좋다 현성아.
아이고.
아.
해줘! 원민이 형!
어.
원민이 형 해줘!
몇 분 남았어?
어...
팔 분?
팔 분?
또 또.
좁다. 때리! 때리!
에이.
안 나오면 때리.
지금 안 나온 사람 누구 있지?
용재.
아니 아니.
우석이 형.
어, 좀 이따 바꿔줘야 돼. 바꿔줘야 돼. 어.
들어가 영재야.
주현이 형. 어.
주현이 형 나왔어. 끝까지.
기대
뭔데?
끝까지 해줘야지.
끝까지.
어 그래 따라와 못 뺏어 된다.
귀찮게 해라.
어 귀찮게만 해. 귀찮게만.
어, 안 사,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간다. 붙었다 붙었다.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육십구 육십구. 아, 이런 괜찮다.
돌아라. 아이고.
힘줘도 돼 힘들면. 그렇지. 붙었다 형.
잡아라.
돼. 뭐야?
가야 돼, 가야 돼.
반대.
아.
야, 불러라. 아, 소리를 질러라.
와 있다 야. 가자. 빨리 가. 안돼.
앞에 라인.
해보라 그냥. 그래.
뭔데?
슈팅 디디 눌리지 말고
얘 사람. 아이고.
키퍼도 눌리라. 저 새끼 존나 신기하게 막네.
캐리야 나온나? 캐리 나오고 주현이 형 들어가세요.
피할 것처럼 하고 잘 막네. 어, 해봐봐.
가자 같이.
혼자 해.
채문이 돼?
원상아!
채문이 되나?
원상!
인철이 다 됐다 지금.
안 돼!
라인민상 빨리 나온나?
준이 형, 준이 형, 준이 형.
맨디 맨디 주현! 원빈이 형 얘기해줘 이거.
뚫리면 뚫리면 통이다.
뭔데? 얘기를 안 해.
좋아, 현세 가!
가자.
아이고.
와우.
다시, 됐다. 에이!
오.
어!
비니 형 이런 거 얘기해줘. 주현이 형 잡으라고.
원상, 나이스다.
아, 그 뚫렸으면은 또 골 주는 거잖아. 현상아 올려라. 주현이 형 앞에 거 십 번이다.
막아줘. 아, 나. 들어온다. 들어온다. 나이스, 인천.
쳐라 쳐라.
이제 어디 갔다 왔는데?
힘들 바꿔줘.
사 분밖에 안 남았다.
나이스.
아, 잘 찼네. 굿패스. 마무리.
아 까비.
약한다. 약발이. 슛이다. 뿌린다. 와, 아이고, 까비, 까비.
나이스. 쳐라. 힘들면 나와.
저 절도 안 나왔다, 야.
삼 분.
안 바꿔준다, 씨. 나온다. 바꿔주마.
이게 존나 아쉽다 우리 팀.
아, 나는 다, 나는 일부러 나온 거거든.
어 나도 안 힘들어도 바꿔주거든 사실. 공평하게 좀 살라고.
반바지 근데 반바지 하는 게 맞다. 내도 팔 분 남았다 들었을 때 바로 나왔다 이거.
그거 나와줘야지.
한번 벅 깨고 나와줘야 돼.
아, 그거 원비.
이야.
같이.
오늘 엠오엠이다.
엄마다 엄마.
나이스! 수고 마무리! 아, 네, 앞에 중중한 사람이 걱정거든. 아, 손이 대부분이 좀
여유 여유.
큰일 날 뻔했네.
얘들한테 안 풀리나 보네. 그것도 기술일 수도 있고.
응, 조져 있겠지.
대영아!
망고 애플.
안 다치게! 고. 와, 이거 안 뺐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아, 라고 차 죽겠네.
맞았어요.
어, 알 싹.
나도.
어, 좋았다.
그래서 나 그거 타고 왔는데.
밥 먹기야.
수건도 안 들고 왔나?
아, 존나 고프다. 생일 선물.
뭐 몰래 생일밥. 니가 살아, 생일이니까.
빠르나.
아니, 이거 생일이가. <laughs> 사주기가. 좀 가고. 빨리 얘기해 봐봐.
형님, 형님이라는 사람이.
우짜낀데. 어, 난 네가 형이라 생각한다.
원비 해준다, 이거. 원비 해줄게야.
어, 나이스.
아이가.
니, 니 나중 멍 많이 들어있겠다. 내 간다.
고생했습니다, 형님.
수고했습니다, 형님.
수고하셨습니다.
아, 승우 좋아!
아, 땀이 멈추지 않네, 이거.
보고 반성해라, 오늘.
예, 형님.
영상 보고 반성해.
예, 땀 많이
아니, 아니, 니 말고. 전체적으로.
그 패스. 가져, 가져온다. 가운데.
쳐라!
됐다. 됐잖아.
근데 아, 이건 때려야지.
와.
와, 이거 넣었나?
어, 근데 이건 때려야지.
물 없지?
화이팅, 화이팅!
네. 마지막이다. 좋다, 주열. 도르. 안 돼, 안 돼. 고!
어휴.
뒤로 가도 돼. 와이가.
어휴. 우쨌노?
해프로.
굿 패스. 됐다!
어휴!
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주열.